안녕하세요. 오버워치 겐지 유튜버로 활동하고 있는 효튜브입니다. 오늘은 짧은 영상이지만 재미있는 걸 해보려고 이 영상을 찍게 됐어요. 지금 현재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사일 오전 열 시 십오 분에 지금 현재 이 영상이 올라갔을 텐데요. 다음 날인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오일 오전 열 시 십오 분까지 모인 조회수만큼 겐지로만 킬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? 예를 들어 일만 조회수면 겐지로 일만 킬을 해야 되는 거죠. 오버워치 특성상 킬을 하기가 진짜 힘들거든요. 더군다나 이 똥캐 겐지로 어... 늘 항상 조회수가 잘 나오기를 빌고 빌었지만 이번만큼은 조회수가 조금 덜 나오기를 빌어야 될 것 같은데요. 적은 관심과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 나이트?
구독을 했다. 효튜브 만나 지우지 못할 인연이 됐다. 재밌는 효님 영상 보러 자주 와. 알림과 댓글 좋아요까지.